안녕하세요. 에이제이 에어소프트입니다. 아, 예, 오늘 <laughs> 화면이 좀 넓게 잡혀있죠? 예, 오랜만에 이제 좀 이상한 리뷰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예, 뭔가 이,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오늘 제, 리뷰할 제품은 바로 토이스타에서 나온 Kar 구십팔, 그리고 두 번째는 더블벨에서 나온 Kar 구십팔, 그리고 요 밑에 거는 그 동일사인 더블벨에서 나온 어, Kar 구십팔 가스 버전, 이 위에 두 개는 에어코킹 버전이고요. 이거는 이제 가스 버전, 총 세 정의 총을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뭐 <clears throat> 사실은 이 위에 이 두 개는 같은 제품이라고 보셔도 돼요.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어, 부품도 호환이 되고 어, 구조적으로도 크게 다른 부분이 없어서 같은 제품이라고 보셔도 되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 같은 제품이지만 이제 가스 버전과 에어코킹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리뷰를 좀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어, 토이스타와 어, 더블벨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간단하게 좀 비교를 해드리면, 사실 구조적으로나 모든 제품의 구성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위에 건 토이스타에서 수입을 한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해외에서 파는 더블벨의 이름을 걸고 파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간단하게 좀 다른 점을 몇 가지 보면, 첫 번째는 예, 수입이 된 버전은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티커가 붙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Made in China 라고 적혀 있고요. 예, 더블벨에서 이제 한 제품은 스티커도 없고 이 위에 Made in China 라고 이렇게 마킹이 돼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는 바로 이제 이 상부 덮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토이스타 제품은 상부 덮개를 컬러 파트로 해서 나온 반면에 더블벨은 사실 이제 해외 규제가 있는 국가와 없는 국가가 있기 때문에, 아이고, 예, 위에 덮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 플라스틱 나무로 되어 있고, 대신에 앞에 오렌지 팁을 발라져 있, 오렌지 팁이 붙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이 두 가지 제품이 좀 다른 점이 바로 볼트인데요. 예, 토이스타에서 이제 수입된 제품은 이런 식으로 볼트가 이제 흑착색, 검은 약간 흑색에 가까운 컬러를 띠고 있다면요. 이제 더블벨에서 나온 제품은 이렇게 보시면 은색, 은색 컬러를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은 에어코킹하고 이제 가스의 차이점을 좀 알아, 집중적으로 보기 위해서 어, 토이스타 제품은 이쪽으로 <laughs> 빼놓고요. 사실 토이스타 제품 워낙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셔서 예, 제가 리뷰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더블벨 제품이 토이스타와 똑같은 동일 제품이기 때문에 동일 회사에서 이제 나온 제품으로 비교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예, 위에는 어, 더블벨에서 나온 에어코킹, 아래쪽은 같은 회사인 더블벨에서 나온 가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두 개를 좀 비교 리뷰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외관은 뭐 이제 에어코킹은 제가 이제 에어코킹 리얼 우드하고 에이비에스 버전이 있는데요. 에이비에스 버전을 어, 에어코킹 같은 경우는 에이비에스 버전을 구매했고요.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이렇게 접합선 같은 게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 예, 볼트는 이런 식으로 당기면 예, 이런 식으로 탄피가 빠지고, 예, 탄피가 이제 이렇게 박혀 있고요. 이제 가운데를 보시면 이렇게 탄젠트식 가늠자가 있고, 요 위를 열어보시면 이쪽이 hop-up을 조절하는 hop-up 그 무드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앞에로 가면 사실 앞은 뭐 그렇게 크게 특별한 것은 없고요. 예, 제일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칼라 파츠가 달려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드 버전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다시피 어, 실제 우, 나무를 깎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따로 접합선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볼트는 에어코킹이랑 사실 크게 다른 부분이 없고요. 이제 이 가늠, 가늠자, 가늠자 부분이 있고, 역시 열면은 이제 그 hop-up을 조절할 수 있는 무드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도 사실 크게 에어코킹하고 외형적인 부분은 사실 크게 다른 부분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레버를 제끼면 요 위쪽에 가스를 삽입을 할 수 있는 가스 밸브 주입구가 존재하고요. 어, 이렇게 그 장전 레버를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요 가스 주입구를 통해서 가스를 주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가스 버전하고 에어코킹 버전은 볼트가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저, 예, 제가 사실 이 총을 이렇게 <laughs> 리뷰하게 된 게, 어, 에어코킹 버전의 가스 볼트가 호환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예, 구매를 했, 했다가 이렇게 된 부분이고요. 보시면 이제 가스 버전은 이렇게 그 총기 그 예, 트리거로 이제 움직이는 파트가 이렇게 하나인데요. 에어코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예, 움직이는 파트가 두 가지 파트로 되어 있어서 예, 볼트가 가스 볼트, 에어코킹 볼트를 가스 볼트에다가 넣거나 가스 볼트를 에어코킹 볼트에 넣으려고 하면은 호환이 안 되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호환이 안 되니까 뭐, 어, 난 에어코킹 사고 가스볼트 넣어서 바꿔가면서 쓸래, 또는 반대로 이제 가스 버전을 사서 에어코킹 버-, 볼트를 넣어서 쓸래, 이렇게 하시는 거는 예, 좀 다른, <laughs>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탄을 끼울 수 있는 탄피인데요. 어, 이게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제품 토이스타 더블벨 제품의 가장 이제 큰 특징 중 하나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 탄피처럼 생긴 여기에 딱 카트리지에다가 요 앞에 비비탄을 끼워서 넣고 발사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전을 할 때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장전을 할 때마다 탄피가 이렇게 팍 하고 튀어나가는 게 특징인데요. 뭐 이 그 탄창으로 쓰는 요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 사실 가스하고 에어코킹 둘 다 뭐 호환이 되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 없, 특별하게 뭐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없고요. 그냥 뭐 구매해서 쓰셔도 됩니다. 사실 국내 토이스타에서도 파는데, 어, 해외하고 가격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신토불이라고 토이스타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쓰시는 게, 어, 가격으로나 뭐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효율을 봤을 때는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코킹이다 보니까 뭐 제가 뭐 반동이나 이런 걸 좀 보여드리기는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예, 대신 어떻게 뭐 작동을 하는지 간단하게 뭐 보여드리는 리뷰 정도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총을 이렇게 볼트를 뒤로 열고 실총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끼워서 장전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장전은 좀 특이한 게 보통 에어코킹 제품들은 이 뒤로 당길 때 압이 되게 강력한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볼트를 당겨 놓은 상태에서 사-, 당겨 놓은 상태에서 <laughs> 예, 탄피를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당길 때는 사실 뭔가 장전압 같은 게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요. 반대로 이거는 이렇게 밀어낼 때, 예, 이쯤부터 예, 지금 보시죠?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밀 때 장전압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차게 밀어넣고 예, 볼트를 내리시면, 그 장전 레버를 내리시면은 장전이 되고요. 예, 당기시면 발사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레버를 위로 열고 당기시면 예, 이런 식으로 탄피가 빠져나옵니다. 이건 제가 지금 천천히 하다가 제 손가락에 걸려서 그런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누른 다음에 발사, 열고 팍 당기면 예, 보이시, 보셨나요? 팍 하고 튕겨나가는 거. 사실 요 <laughs> 재미 때문에 요 제품을 저도 구매를 하게 됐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어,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스 버전은 어떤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레버를 들어 올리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요 주입구에 예, 이런 식으로 가스를 예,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에어코킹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장전해서 예, 장 쏘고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면 또 이런 식으로 탄피가 빠지고요. 어, 에어코킹보다 사실 장전은 장전 에어코킹보다 장전압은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까지 부드럽게 스무스, 아, 예, 여기 끝에서부터 예, 아이고, 자, 예, 끝에서부터 이렇게 밀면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 요 끝에 부분에 약간의 장전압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눌러서 밀어, 미, 약간 앞으로 좀 힘을 줘서 미시고 눌러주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당기면 발사가 되는데 어, 부-, 블로우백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조용하고요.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다면은, 어, 아마 그 사람들이 이 발사음을 좀 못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소리가 되게 조용합니다. 그리고 뭐 요 뒤쪽에 보시면 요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앞으로 눌러주시면, 예, 방금 소리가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총 안에 남아있는 가스가 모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총 안에 있는 가스를 모두 빼고 싶으실 때는 이 뒤에를 누르시면 되는데, 가스가 한 번에 분출돼서, 어, 볼트나 hop-up 고무가 냉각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자주 많이 하는 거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가끔씩 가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거를 다 한 번에 빼내기가 조금 어렵다 싶으실 때는 이 뒤를 눌러서 빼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사격 집탄 영상입니다. 어, 사격 집탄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좀 평가하기가 되게 좀 모호했습니다. 왜냐면, 어, hop-up 자체가 좀 기본적으로 하자가 조금 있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면 세정 모두 다 비슷한 결과가 나왔고요. hop-up을 조금 조이면은 탄이 뭐 위나 또 하단으로 특정한 방향으로 좀 강하게 휘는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났고요. hop-up을 완전히 풀어도 집탄이 살아나지 않는, 좀 중구난방으로 탄이 퍼져나가는 그런 현상이 좀 있어서 사실상 게임으로 쓰기, 순정 상태로 게임에 쓰기는 좀 많이 어렵다라고 좀 판단을 했고요. 어, 게임에서 쓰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hop-up을 좀 튜닝을 하거나, 어, 수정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상태에서 이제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에어코킹보다는 가스 버전이 그나마 조금 더 나은 집탄을 보여줬지만, 사실 가스 에어코킹 둘 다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겟에 맞지 않는 경우도 있었고, 타겟에 맞더라도 이제 몸에서 좀 크게 벗어난 영역에 맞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Kar98 총평입니다. 어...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콜렉터를 위한 제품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외관은 전반적으로 세정 다 되게 깔끔한 편인데요. 한 가지 이제 아쉬운 건, 많이 아쉬운 거는 이제 세정 다 그 사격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어, 집탄, 집탄이라고 좀 부르기 <laughs> 민망할 정도로 총이 좀 정상적으로 발사가 좀 많이 어려운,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좀 아쉬운 점이고요. 그, 뭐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이 hop-up을 좀 손을 보고 다듬으면은 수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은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스킬을 요구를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분들이 구매하셔서 뭐 뚝딱뚝딱 hop-up을 손, 손봐서 사용하긴 조금 어려울 거라고 보고요. 이제 싼 가격에 좀 이렇게 이쁘고 좀 realistic한 어, 모델건을 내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요 세 개, 세 가지 제품 중에 한 가지 정도는 제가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구매 가격은 사실 이 두 개 해외에서 이 두 개 구매한 거나 국내에서 토이스타 제품을 구매한 거나 가격은 사실 거의 비슷합니다. 어떻게 보면 토이스타가 더 물건이 빨리 오, 오고 번거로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토이스타 제품이 더 가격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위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해외 이 두 더블벨 카구팔이 해외에서 팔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토이스타에서 파는 제품하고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어, 이거는 똑같은 제품이다라는 걸 좀 알리기 위해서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가스 버전하고 에어코킹 버전이 어떻게 다른지도 저도 궁금했었고 볼트가 호환되는지도 좀 궁금해서 어, 이, 이렇게 세정을 리뷰를 하게 됐고요. 어, 제가 궁금했던 점들이 여러분이 궁금했던 점들과 동일해서 많은 의문들이 풀렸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댓글로 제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을 켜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제 리뷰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리뷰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이제이 에어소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